현대자동차는 다음 달 7일 출시를 앞둔 올 뉴 아반떼의 주요 사양 및 가격대를 공개하고 사전 계약에 돌입한다고 25일 밝혔다. 올 뉴 아반떼는 2015년 6세대 출시 이후 5년 만에 돌아온 현대차 글로벌 베스트셀링카로 혁신적이고 스포티한 디자인, 3세대 신규 플랫폼으로 향상된 안전성, 실내 공간, 연비 효율, 그리고 차급을 뛰어넘는 최신 스마트 안전 편의사양이 집약된 상품성이 특징이다. 올 뉴 아반떼의 판매 가격은 가솔린 모델 1531만 되 2422만원, LPi 일반 판매용 모델 1897만원의 범위에서 책정될 예정이다. 현대차는 다음 달 7일 12시 개발을 주도한 젊은 연구원들이 아반떼를 소개하는 올 뉴 아반떼 디지털 언박싱 영상을 현대차 홈페이지 및 유튜브를 통해 공개하고 본격 판매에 돌입할 계획이다. 새 세대의 준중형 신규 플랫폼이 탑재된 올 뉴 아반떼는 효율적인 연비, 2열 레그룸, 트렁크 용량 등의 공간 활용성, 한층 높아진 안전성이 특징이다. 올 뉴 아반떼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MPI, 1.6 LPi 총 2개의 엔진 라인업으로 운영된다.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MPI 엔진은 연비 15.4km/l, 최고 출력 123마력, 최대 토크 15.7kgm, 1.6 LPI 엔진은 연비 10.6km/l, 최고 출력 120마력, 최대 토크 15.5kgm의 효율적인 상품성을 완성했다. 올 뉴 아반떼 1.6 하이브리드 모델과 1.6 터보 N라인은 향후 국내 출시 예정이다. 3세대 신규 통합 플랫폼이 탑재된 올 뉴 아반떼는 혁신적인 스포티 디자인을 위한 전고 하향 마이너스 20mm 증대, 낮아진 차량 무게중심과 개선된 주행 안정감, 동급 최고 수준의 휠베이스 20mm 등이 특징이다. 특히 최적의 레이아웃 설계를 통해 기존 아반떼 대비해 늘어난 2열 레그룸, 기존 대비 58mm, 964mm로 준중형 세단 최고의 공간 활용성을 자랑한다. 이밖에도 현대차는 올 뉴 아반떼의 안전성, 주행 성능, 승차감 등을 개선했다. 충돌 성능이 향상된 고강성 경량 차체 구조를 통해 차량 중량을 기존 대비 약 45kg 줄였고 동력, 핸들링 등 전반적인 차량 성능을 향상시켰다. 또한 버튼 조작만으로 파킹 브레이크를 작동 해제할 수 있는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로 편의성을 높였다. 이 밖에 신차에는 현대 카페이 in-car payment를 적용했다. 현대 카페이는 차량 내 간편 결제 서비스로 전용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에 결제 카드를 등록하고 SK에너지, 파킹클라우드 등의 주유소, 주차장에서 비용을 지불할 때 신용카드나 현금을 찾는 번거로움 없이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서비스다.
국내 주요 주유 주차 회사 및 카드사와의 제휴를 통해 결제 체계를 구현했으며 향후 전기차 충전 결제 등으로 서비스 영역을 확대할 예정이다. 올 뉴 아반떼에는 운전자의 스마트폰 내 위치 정보를 연동해 운전자가 차에서 내린 뒤 최종 목적지까지 도보로 이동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최종 목적지 안내, 집, 회사 등 등록된 목적지로 이동 시 차량 위치를 자동으로 공유하는 내 차 위치 공유가 탑재됐다. 또한 전방을 주시하면서도 자연어 기반 음성으로 공조를 작동할 수 있는 서버 기반 음성인식 차량 제어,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작동 시 블루투스 기기 두 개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멀티 커넥션이 적용돼 운전자 편의성을 한층 강화했다. 한편 현대차는 차량 모든 탑승자들이 정교하면서 생동감 넘치는 음향을 즐길 수 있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센터, front door, rear door, 우퍼 총 8개 스피커를 탑재해 한 차원 높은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 고객 만족도를 높였다. 차량 속도와 음원 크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음량과 음색을 자동으로 최적화시켜주는 속도 연동 음향 보정, Dynamic Speed Compensation 기술도 적용됐다. 이를 통해 운전자는 고속 주행 시 주행 소음 때문에 볼륨을 조정할 필요 없이 안정적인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 또한 현대차는 상위 트림 사양이거나 엔트리 트림의 선택 사양으로 제공하던 다양한 안전 사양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이탈 방지 보조 LKA, 운전자 주의 경고 DAW, 하이빔 보조 HBA, 차로 유지 보조 LFA를 파격적으로 올 뉴 아반떼 전 트림에 기본 적용했다. 여기에 가솔린 모델 모던 트림 이상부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A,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NSCC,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RCCA 등을 현대 스마트 센스 I, 인포테인먼트 내비 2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도록 구성해 고객의 안전 운전을 돕는다. 한편 올 뉴 아반떼의 판매 가격은 가솔린 모델 스마트 1531만에 1561만원, 모던 1899만에 1929만원, 인스퍼레이션 2392만, 23220만원 사이에서 운영될 예정이다. LP 모델은 스타일 1809만 1839만원, 스마트 D1034만 D1067만원, D1997만원의 범위에서 책정된다.